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케이맥스인데, 좀 별로 좋지 않은 건에 대한 재료가 나왔다고 봐야 되겠죠. 제3자 배정 유상증자의 납입일이 연기가 된 그런 건의 공시가 나왔는데, 자, 이거 납입이 연기가 됐다면 좋지는 않죠. 네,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지, 네, 이 부분을 좀 말씀 좀 드리겠고요. 네, 주가 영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상증자 건도 지금 현재 걸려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무상건과 연계해서, 네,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금액 자체가 여러분 상당히 적지는 않은 금액인데, 여하튼 이런 부분 오늘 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네, 그리고 영상 막판에는 연말 대박주를 하나 선정한 걸 말씀을 드릴 테니까 요건 참고로 해서 타이밍 놓치지 마시고 꼭 매매 잘 하셔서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엔케이맥스가 12월 18일이 대금을 납입을 해야 되는데 이걸 2월 20일 날 대금을 납입하는 걸로 한 2개월 정도 늦춘 그런 상황입니다. 네, 자, 이게 우리가 이 정도 상황으로 연기가 됐다고 한다면 우리가 엔케이맥스가 일단 무상을 앞두고 있습니다만은 이 무상을 취득하려는 이런 매수세, 네, 이런 것들이 여기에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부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이 12월 18일 오후 4시 10분에 이제 나왔던 재료인데요. 네, 나왔던 공시인데, 근데 이제 시간의 단일가를 보면 1.47% 하락, 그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9,618주 거래되고. 그러니까 사실 이 건의 재료는 악재거든요. 악재인데 시간의 단일가에서 그 정도 내린 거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적게 내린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시간의 단일가라는 것이 우리가 이게 신뢰가 가지는 않는 시간의 단일가입니다. 정규 시장하고는 좀 틀리죠. 그래서 그 주가가 시간의 단일가에서 결정이 됐을 때 이 시간의 단일가를 우리가 100% 신뢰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간의 단일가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게 여러분 대금 자체가 얼마입니까? 134억 원이거든요. 자, 이 134억 원이라고 한다면은 이게 적지 않습니다. 그죠? 네, 적지 않아요. 자, 이 11,280원에 발행했던 겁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12,890원. 주가가 별로 올라가지 않고 내려와서 그것 때문에 그런가요? 네, 일단 상당히 좀 유감스러운 부분인데, 지금 엔케이맥스의 자금 구조를 보면 여러분들 유동자산이 한 255억이 있고요. 네, 그리고 유동부채가 1313억씩이나 있어요. 이 지금 자산부채 상황이 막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가운데 현금이 지금 한 141억 정도 있는 상황에서 이 130억을 지금 현재 수요를 좀 받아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오면 아무래도 좀 타격이 있잖아요. 네, 그죠? 지금 뭐 실적 자체도 이제 적자가 계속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제 부담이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예, 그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을 해 봐야 되지 않나 싶고요. 주가 자체는 시간의 단일가에서 좀 덜 내렸습니다만은 이게 실제로는 오늘 이후의 상황에서는 주가가 좀 밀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무상증자 기준일은 12월 22일이기 때문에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돌리지는 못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 시간이 촉박하게 남았다면은 이 무상증자 권리를 받으려는 매수세들이 달려들 수가 있는데 그게 당장은 좀 쉽진 않다는 얘기죠. 기간이 좀 길기 때문에. 그죠? 네, 그래서 지금은 조금은 하여튼 보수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고, 이게 이제 어디서 탁 돌리느냐, 네, 이걸 잘 타점을 잘 잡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엔케이맥스가 예전에도 말씀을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제가 띄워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은 일단 지금의 이 납입이 연기된 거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2개월 있다가 납입이 반드시 된다는 보장이 사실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주가가 내려오면은 그러면 부담이 더 갑니다. 그죠? 네, 물론 주가가 올라가면 다행스럽겠습니다만, 그죠? 사실 요즘 금리가 떨어지면서 제약바이오 쪽에 모멘텀이 좋은 모멘텀이 생겼는데 이 같은 건이 발생해서 좀 아쉽지만은 지금 현재 그 부분을 생각해서 움직이는 것이 필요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 근데 내리는 건 알면서도 사실 쉽게 손이 나가지가 않을 수 있고 그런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렇게 말씀 좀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면 이 소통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좀 필요하겠다. 지금과 같은 답답한 상황에서는. 그래서 이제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차후 전략을 말씀을 좀 드리는 것이 더 바람직스럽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지금부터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가를 보고 그리고 타점을 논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건의 악재 이후에 다른 건의 호재나 악재가 또 불거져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 부분을 제가 정확히 짚어서 여러분과 함께 의논하고 좋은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 엔케이맥스를 소통을 좀 하실 분들은 그게 제일 필요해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그 엔케이맥스라고 꼭 문자를 지금 주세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근데 문자를 주시는데 사실 뭐 최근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카톡방 같은 경우는 정원이 한 700명 정도 되는데 문자가 매일 이렇게 와요. 그래서 700명을 초과할 경우도 있습니다. 초과할 때는 이게 문자를 주셔도 입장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안에 들어왔을 때는 바로 입장이 가능한 거니까 일단 엔케이맥스라고 빨리 보내셔서 선착순으로 먼저 문자를 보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엔케이맥스라고 문자를 주셔서 소통을 하고 제 매매 사인을 받는 게 일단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시겠죠? 지금은 이게 제일 급선무입니다. 네, 소통을 해야 돼요. 네, 이와 같은 때 좀 어려운 악재가 나왔을 때는 소통을 통해서 해답을 우리가 얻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하고는 좀 더 다르게 좀 세밀하고 직접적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엔케이맥스 이렇게 종목명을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이 조금은 이제 그 안 좋은 건이 발생을 했는데 수습책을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리고 연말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부터 말씀드릴 테니까 요건 잘 들으셔서 요거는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자, 대박주. 네, 연말에 여러분들이 대박을 한번 내볼, 네, 대박주. 근데 이 대박주가요, 그 리스크를 크게 안고 하는 대박주가 아니라, 네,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꼭 낼 수 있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낼 수 있는 그런 대박주를 오늘 공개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섹터는 이 반도체 섹터예요. 네, 반도체 섹터. 이 반도체 섹터가 당장은 실적 자체가 시원찮은 듯하지만은 이것이 내년 중반부터 실적이 확 좋아지는 그런 패턴이라고 한다면은요, 주가는요, 여러분 6개월 선행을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연말부터 시세를 크게 낼 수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미 그 좋은 거 나타났을 때는 항상 늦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6개월 이후부터 상황이 상당히 좋아진다면 주가는 지금부터 움직이는 겁니다. 네. 따라서 이제 그에 적합한 종목을 좀 골랐고요. 네. 그리고 반도체 종목도 사실 굉장히 조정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 종목은 횡보하면서 물량을 흡수를 하는, 네, 횡보 조정만 보였다는 거죠. 반도체 섹터들이 되게 이런 정도의 조정을 보이고 요즘 조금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 종목은 이런 조정이 아니라 올라갔다가 횡보 등락하는 조정이고 여기서 치고 올라갈 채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종목은 이렇게 본다면은 조금 조금씩 매집하는 그런 종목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가격대는 너무 고가권도 아니고 너무 저가권 부실주도 아닌 25,000원에서 50,000원 선 정도의 적절한 가격대의 종목입니다, 여러분. 네. 자, 요 종목이고요. 목표가는 최소 더블 정도를 보고 있고요. 그 이상의 시세도 가능합니다. 이게 뭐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확실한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여러분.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우리가 말이죠. 어떤 기업이 독점적 기업이고 특허가 일반 그 특허와 같이 침해하기가 쉬운 그 특허를 가진 기업들은, 그리고 진입 장벽이 너무 쉬운 기업들은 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이 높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종목은 반도체 쪽에서 반도체 장비 쪽인데 독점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함부로 넘나들 수 없는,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진입 장벽을 갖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후발업체가 진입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 자체가 확실한 노하우를 갖고 있고요. 후발업체가 들어오려고 한다면은 까다로운 인증 절차도 거쳐야 돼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 가지고 있는 그 고도의 특허 기술에 이 그 몇 겹 정도의 그 보호막을 지금 현재 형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워낙 높기 때문에 들어올 수도 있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독점적 기술과 진입 장벽이 상당히 엄청나고, 그리고 겹겹이 그 특허의 보완 조치를 해놨기 때문에 특정 업체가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이것이 제일 그 강점이라고 저는 봐요. 국내에서 독점적이고 그런 고유의 진입 장벽이 굉장히 엄청 두터운 기업들, 그러면서 영업이익률과 ROE가 한 20 내지 60%에 달하는 이런 기업들은요, 외인기관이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어요. 예, 엄청나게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배열이고 외인기관이고 외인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패턴을 잠깐 제가 보여드리면, 이를테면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네. 자, 빨간 게 이제 외인이고요. 네, 초록색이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이 쌍끌이 하는 게 확연하게 보이시죠? 네. 10월 12일부터 확실하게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특히 중점적으로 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요게 일단 가장 특색 있고, 그만큼 독점적 기술 보유하고 진입장벽이 두텁기 때문에 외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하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 그 아까도 강조드렸듯이 이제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ROE가 두 개 다 공이 몇 퍼센트, 여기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만은 20 내지 60% 그 중간에 있어요. 그 정도로 매출을 하면 엄청난 영업이익률이 발생하고 자기 자본에 대비해서 수익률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기 자본이 100원이면 ROE가 50%면 50원 수익을 낸다는 거거든요. 그 정도로 영업이익률과 ROE가 독보적인 회사예요. 이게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실적이 이게 그 반도체 상황 안 좋다고 쭉 미끄러지고 뭐 그런 기업이 아니라 실적이 이렇게 점증을 해요. 점증을 하는 기업들은 누가 좋아하나요? 네, 외인기관이 엄청 선호하죠. 실적이 점증해. 그리고 금년도 1분기에 실적이 좀 정점을 찍고 약간 횡보등락하는 실적이지만 요것이 내년도 상반기에 다시 또 급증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내년 상반기에 실적이 급증을 한다면 지금부터 여러분 주가는 움직이게 돼 있는 겁니다. 네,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정배열 패턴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외인기관 쌍끌이 매수하고 있다는 거. 잠깐 차트를 제가 보여드리면, 자, 한번 보세요. 자, 요게 이제 주봉 차트입니다, 여러분. 주봉으로 봐도 이게 정배열 패턴으로 가죠. 주봉으로 봐도 정배열 패턴으로 간단 말이에요. 예, 그죠? 일봉은 그러니까 예, 더 말씀드릴 나위 없겠죠. 예. 월봉을 잠깐 보면, 예, 요게 월봉입니다, 여러분. 월봉 자체도 우상향하다가 슬쩍 횡보 등락하다가 이제 막 위로 터지려고 하는 그런 찰나. 그죠? 네, 보이시죠? 네, 분명히 보실 겁니다. 아까 주봉 같은 경우도 쭉 치고 나가다가 횡보 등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치고 나가려고 하는 모습. 대개 반도체 섹터 종목들은 이런 정도 급한 조정을 보였다가 뭐 반전 시도하고 그런 패턴이죠. 하지만 이 종목은 이와 같이 실적이 점증하고 외인기관이 매수하기 때문에 이런 차별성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눈으로 목격하신 겁니다. 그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아까 월봉에서도 보셨듯이 역사적인 신고가가 조만간 낼 가능성, 돌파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횡보 조정 중인 지금이 최적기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아까 우리가 주봉 봤죠? 아까 월봉 봤죠? 아, 지금이 최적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이번에 연말 안에 한번 크게 대박을 낸다. 네, 이렇게 보시고 요 종목을 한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고요. 자, 요 종목을 한번 해보겠다. 네, 어떤 종목인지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만은 안전하게 더블 이상 대박을 내는 걸 목표로 하니까 여러분들이 맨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 화면이 잘 안 보이죠? 네, 조금 화면을 줄여볼까요? 네, 줄여보겠습니다. 네, 맨 위 상단에 전화번호가 있죠? 네, 여기에다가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제가 바로 종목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중간중간 또 매집을 하실 수 있는 그 타이밍도 있다고 한다면 그때그때마다 그 사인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이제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냥 매수만 띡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파는 시점에 정확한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이 종목 잘 매매해서 한번 대박 좀 내보시자고요. 네, 상단 전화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끝까지 매매 끝날 때까지 잘 모시겠습니다. 잘 케어를 하겠어요. 대박이라고 많은 문자 보내주세요. 네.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